우리 자세한 교재에 그 일 권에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있잖아요. 그거 주법 연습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요. 제가 주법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여기 음표 보시니까는 리듬은 아실 거고요. 하나 둘 이렇게 밑에 음표가 있죠. 줄의 밑에. 그러면은 저음부이고요. 그 다음에 줄의 위에 있죠. 그럼 고음부 줄을 치라는 뜻이에요. 어, 여기 좀 더 구체적으로 무슨 이야기냐. 저음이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세 줄, 여기 저음부죠. 고음부면은 여기가 이제 고음부잖아요. 요거를 구별해서 쳐달라는 거예요. 저음부, 고음부, 이렇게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되겠죠. 여기 스타카토가 있으시니까는 스타카토 여행을 떠나여서 연습해 보셨잖아요. 딱 멈춰 주시면 되시죠. 자, 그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? 주법 이 번. 여기 X표가 있어요. 요 녀석은 커팅이라 그래가지고는 탁 멈춰주는 그런 주법을 하시면 되는데, 여기 한번 보세요. 치고 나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치는 동시에 여기 뒷부분으로 잡으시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밴드 레슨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렸으니까 그대로 정확하게 해주시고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되고, 예, 교재 보시는 분들은 요거 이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겠죠. 치는 동시에 딱 잡는 거. 그러면은 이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삼 번은 점점 세게 치라. 음, 점점 세게 치라. 이렇게 처음에는 아주 살살 치고 나서 점점 세게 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타카토 있으니까는 딱 멈춰 주시면 되시겠죠. 음, 모른 척 하겠지만, 아, 마지막에 제가 실수했어요. 모른 척 하겠지만, 예, 이렇게 딱 멈춰 주시면 되죠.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, 그 다음 사 번 주법은 보시는 바와 같이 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쳐주시면 되시니까 어, 그쪽 나오시면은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시겠죠? 자, 이거를 소스로 하셔가지고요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